이거는 크림에 제가 얘기해가지고 이거 제가 사겠다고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요정. 소비요정이에요, 요정. 오늘은 고민도시 아니고요. 소비요정의 소개도시. 두 번째 편은 좀 극강으로 멋있는 브랜드가 들어왔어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두신 이거 뜻 알아요? Kicks rule everything around me. 크림.
크림은 알죠. 크림만.
아이스크림 아니고?
음.
그 킥스 운동화, 멋있는 운동화가 내 모든 걸 약간 뭐 지배한다? 식의 이야기인데, 왜냐면 정발가는 뭐 가령 뭐 십몇만 원대, 이십만 원대인데 크림에서는 살 수는 있던 거예요.
음.
어떻게 살 수 있냐 했더니 판매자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 나같이 사고 싶은데 못 샀던 애들이 어, 사십만 원에 떴어 하고 사는 거죠. 제가 크림에서 운동화를 한 네 번 이상은 사봤던 것 같아요. 네 번 사봤을 때마다 크림에 그 배송까지 올 때 프로세스를 보면 되게 놀랍더라고요. 제가 아, 이런 게 요즘 엠지세대가 열광하는 그 고품격 서비스구나. 물건을 딱 배송받았을 때 그 포장 상태나 크림이 검수했다는 것 자체를 일 차 검수를 크림에서 하겠지만 이 차 검수는 다른 데서 뭔가 제이의 기관, 두 번의 검수 과정을 거쳐가지고 물건을 배송하다 보니까 그 제품 자체에 대한 가짜에 대한 논란은 아예 싸그리 없는 것 같아요. 크림을 통하면. 근데 그런 공정한 검수를 하는 크림에서 이 킥스가 아닌 다른 거를 런칭을 하고 있더라고요. 전문가의 손길이 있는 크림이라면 믿고 살 수 있겠구나 하던 찰나에 지난 일월 이십팔일에 심지어 <laughs> 에르메스가 런칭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섯 가지 박스가 있는데 그 여섯 가지 박스 중에 하나는 제가 구입한 거고 나머지 다섯 개는 크림에서 이 영상을 찍으라고 빌려주셨어요. 빌려주신 걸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소위 에루샤 있어요. 에르메스, 루이비통, 샤넬 해가지고 에루샤라고 불리는 삼 대장이 있는데, 에르메스에서 최고 픽 두 개, 샤넬 최고 픽 두 개, 루이비통 못 구하는 거 두 개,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와, 박스에서부터 크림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은 백 퍼센트 정품임을 보증합니다. 역시 가품이 없는 크림. 크림은 운동화도 그랬는데 사방 뾱뾱이로 둘러싸여가지고 박스가 절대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, 아, 이 디테일. 크림이 이렇게 이전 운동화 때부터 쌓아온 그 좋은 헤리티지를 가지고 이런 명품 서비스까지 진행하다 보니까 일단은 안전한 검수에 대해서 저는 완전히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갖지 못하는 물건을 가질 수 있는 걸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서비스에 너무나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는 제가 산 제품이에요. 제가 산 제품이고 열어볼게요.
어, 이런 식으로 오는구나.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중 검수인데 누군가 이제 검수했다는 검증과 함께 개런티 카드가 쑥 들어가 있고, 어, 이 감정해주는 곳은 우리나라 일 등이네요. 우리나라 일 등이 감정을 해주고 그 누구도 진위 여부를 여기다 뭐 토를 달 수 없어. 에르메스 배송 상태는 에르메스에서 물건을 샀을 때랑 똑같아요. 똑같은데 크림이 검수했어. 그러니까 얘는 정품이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. 이전에 제가 그 에르메스 입문템에서 삼 대장으로 이야기했던 게 하나 있어요. 에블린 백인데요. 어, 에블린? 뭐지? 라고 하셨던 분, 제 예전에 에르메스 그 입문템 세 가지 추천해줬던 거 링크 하나 걸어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이 에블린 아시죠? 제가 알려드렸던 거? 여기 앞에 여는 게 아니라 뒤로 여는 거? 이렇게 약간 무너지는 자연스러운 쉐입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클레망스 가지고 에블린을 썼었고, 이 타공 자체가 이게 에르메스 이 알죠? 몇 개인지?
육십세 개입니다.
육십세 개입니까? 오, 동시에 맞췄어요.
네.
육십세 개의 구멍으로 이렇게 말의 여물이 숨을 쉴 수 있게 했던 그런 백이죠. 그래서 에블린 백 이십구 인치를 에르메스 매장 가면 못 사는 건데 이거 진열돼 있는 거 본 사람 있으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댓글 달아주시고. 잘 못 봐요. 그리고 있으면 사야 돼요. 근데 여기서는 크림에서는 있더라고요. 두 번째 백은 소개 드릴 백이에요. 이거는 진짜 침 흘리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. 이 백 이름은 콘스탄스 백이에요. 에르메스 콘스탄스는 지금 십사, 십팔, 이십사 이렇게 세 가지의 사이즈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십사는 아주 미니한 사이즈고 십팔 인치 또 이렇게 너무 또 매력 있네. 음. 이거 어떻게 여는지 알아요?
몰라요.
진짜 다들 모를걸? 이렇게 딸깍해요. 뒤에 메인 홀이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 더 내부 포켓이 더 있고 사이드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렇게 해주면 딸깍 닫혀요. 크, 영롱한 소리.
어.
딸깍. 이게 원래 정가로는 천만 원이 넘는 백입니다.
아, 정가가?
아, 그럼요. 천만 원을 주고도 못 사. 없으니까. 일 년에 아마 전체 가방 에르메스 뭐든지 간에 다 살 수 있는 게 제가 이전에 알기로는 일곱 개까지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크림에서는 칠십 개도 살 수 있을걸요? 오픈런 없이도 되고 사이트 그냥 들어가서 클릭만 하면 살 수 있는 거예요. 명품 감정 백 퍼센트 다 된 걸로, 이중 감정 된 걸로. 두 번째 아이템은 루이비통. 루이비통이에요. 루이비통이고, 그냥 루이비통을 소개하려면 루이비통이 아니죠. 크림인데. 아, 이거네. 제가 예전에 소비도시 편에서 소개했던 그 니고 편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, 삭플라 라인이고요. 니고 콜라보 제품이에요. 이 삭플라 라인은 그 남자분들도 보통 큰 사이즈로 서류 가방 이렇게 좀 패셔너블 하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실용성 측면에서는 진짜 이만한 라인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좀 패션에 관심 있다 하신 남자분들은 요 가방 꼭 매시더라고요. 이 두 번째 템이 또 기가 막혀요. 루이비통의 알마백입니다. 여성분들은 이런 감성을 또 좋아해요. 왜냐면은 이렇게 디올의 레이디백처럼 이렇게 탁 걸어주는 매력이 있어요. 왠지 이런 거 할 때는 하얀 장갑 이렇게 레이스 달린 거. 예전에 그 마리아 호아킨 알죠? 나만 알아요?
거의 몰라요.
천사들의 합창? 이 모노그램, 모노그램 라인의 비비 사이즈. 아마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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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기예요. 이게 딱 이백만 원 선이거든요. 입문하는 루이비통 백 사시는 분들이 알마는 클래식하다 보니까 여성스러운 옷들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루이비통 알마백 비비 사이즈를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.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상당히 실용적인 백이죠. 진짜 보면 볼수록 매력 있고 시그니처하고 스테디하게 팔리는 제품엔 다 이유가 있어요. 근데 그런 이유가 있는 제품을 요즘에 품귀 때문에 못 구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, 알마백 크림에선 찾아볼 수 있어요. 자, 대망의 에루샤의 세 번째, 바로 샤넬이에요. 이 백 두 개는 보신 적 없을 거고, 그중 하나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샤넬 제가 best worst 편으로 해갖고 샤넬 막 이따만큼 갖고 온 적 한 번 있어요. 그 중에 하나로 보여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, 실은 이 중에 이 백 하나는 샤넬 매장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백이에요. 아, 나 진짜 크림에 이게 있을 줄 몰랐어. 이중 감정에 대한 warranty 카드와 감정을 했다는 부분이 있고, 여기 안에 끈과 까멜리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 백팩은 너무 소중해가지고 제가 약간 장갑 끼고 빼야 될 것 같은 그 느낌이 드는데, 가브리엘 백팩이에요. 이건 제 개인 소장 제품이고요. 샤넬 best worst 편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. 저는 베이지에 이 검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one tone이죠. One tone 블랙이고, 이 가브리엘의 매력은 빈티지한 매력이 있어요. 이게 저는 쓰던 제품이고 얘는 새 제품이잖아요. 새 제품도 왠지 처음부터 뭔가 낡아있는 느낌이죠. calfskin인데 빈티지 calfskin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 빈티지한 매력으로 이미 가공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밑은 아주 하드하게 딱딱한데, 이렇게 딱딱한데 위는 후들후들한 이 느낌들이 있어요. 그리고 크림이 제가 가격을 요거 말고도 막 여러 가지 사이트를 비교해 봤거든요. 그거 대비 크림이 제일 싸던데요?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. 크림이 수수를 안 먹나? 헉! 얘는 이렇게 아코디언으로 접는 것까지 명품 그대로의 서비스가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소중하게 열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얘는 진짜 요만해. 얘는 샤넬의 vanity 라인이고요. 일명 코스메틱 케이스? 그리고 얘는 백이 아니라 아마 그 더블유씨처럼 지갑 라인에 small leather goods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가격이 좋아요. 가격이 좋다, 샤넬인데 가격이 좋다 하면 뭐죠?
더블유씨.
구할 수 없다.
아. <laughs>
아니, 도신 마이크 빼요 그냥. 골드브로 달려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끈 조절이 되죠 이렇게.
안에 뭐 넣어? 이러지만 안에 뭐 안 넣어요 원래. 샤넬백 뭐 넣는 거 아니에요 원래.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하는 거예요. 이거는 크림에 제가 얘기해가지고 이거 제가 사겠다고 할게요. 크림 가서 사이트 저도 가격 한번 확인해보고 당장 사야 될 것 같아요. 잠깐 미니백 제가 한번 검, 이거 찾아볼게요. 카테고리에서 프리미엄 가방 들어가면 백일곱 개 결과물이 있고 그 와중에 샤넬, 롤렉스, 셀린, 구찌 다 있어요. 여기서 제가 샤넬로 들어가겠습니다. 어, 다른 가격을 제가 비교해 보자면 베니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만 원 초반대 내지는 삼백은 안 할 것 같다 생각은 드는데, 왜냐면은 십구 백 같은 경우에도 십구 백 최근 가격이랑 비슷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는 궁금한 게 크림 뭐 남아요? 하, 저 오늘은 아무래도 크림 가가지고 롤렉스하고 셀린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못 가졌던 롤렉스가 있었는데 여긴 있을 것 같은 관계로 좀 보고 싶고, 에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맨날 뭐 업데이트 되는지 봐야지. 이거 방송되기까지가 일월 이십팔일에 에르메스 런칭하고 지금 이월 말 정도에 방송, 방송될 테니까 그 사이에 제품들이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 될 거잖아요. 그분들이 뭐 올렸는지. 제가 갖고 싶은 켈리, 앱송, 블랙, 크랙 컬러 들어오면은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. 검증됐으니까. 크림 같은 서비스는 전국 어디나 서울이 아니어도 되고 뭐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도 앱만 열면은 그냥 따라락 볼 수 있는 너무 좋은 시대 아니에요? 이런 시대에 살 수 없는 에루샤 삼 대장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대표 선수들을 소개도시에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한 시간이었고, 앞으로 저 외에도 많은 분들이 크림의 이 프리미엄한 서비스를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음 소개도시에서 다시 만나기까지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또 봐요, 정!